6가지 감기 증상을 한 알로.
생존일기인지. 아니, 아직도 열이 이렇게
감기에도 역시 타이레놀.
벌깃벌깃하고, 또 너무 또 안 좋으면
색다른 컬러에 도전해보기.
소파에 못 가.
건강도 챙겨볼까?
그냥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오늘부터 1일 나만의 새로운 루틴 찾았다.
제가 침대에 누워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설렘.
안 좋아요. 안 좋아갖고
영감을 발견한 우리의 모든 날을 축하해.
TV 보고 있으면서, 아니 유튜브고 나발이고 아주
Happy birthday. Healthy Beauty Discovery.
정신이 없습니다.
Timeless 올리브영.
감기도 왔지, 또 맥도 풀리지,
늘어지는 건 힘드니까 치필링.
정말 누구 말마다 늘어지고 싶습니다.
겉바 속쭉 치킨 치필링.
힘듭니다. 아주.
치킨을 쭉 먹. 아,
다시 이렇게 늘어진 거 보여드려도 되나? 하여튼 엄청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럴 땐
이게 문제가 아니야.
양배추 유래 성분이 지치고 힘든 일을 건강하게 우리 가족을 위하여 카베진 코어 알파.
아유, 다리를 좀 올려야 좀 편한 것 같아서.
카베진은 약국에서.
이건 이거 뭐 살아있는 거야? 거의 죽음이나 같습니다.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
감기도 걸렸고 이불도 좀 덮겠습니다.
이 어미 북극곰은 지금도 누군가의 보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간 좀 흉하니까. 근데 이불을 다 덮고 있잖아? 근데 답답해.
하지만 석유회사들은 자연을 무관심한 채 북극을 파괴하며 이익만을 쫓고 있습니다.
그 다리를 좀 어디다 내놔야 돼. 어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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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제가
거대한 굴착기, 불안정한 송유관에서 원유는 언제라도 유출될 수 있고 이 오염되는 북극에서 힘없는 동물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다리를 좀 내놓겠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관계로 다리 이렇게 내놓고 누워 있겠습니다.
거대한 환경 파괴 기업들은 당신이 북극에 무관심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아니, 아까 저기서 뭐지? 히드라인가 뭐 그거 보니까
더 늦기 전에 전화주세요. 북극은 아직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1644-6048로 전화주셔서 우리 10,000원의 정기 후원에 동참해주세요.
히드라인가 보니까 뭐 남자가 뭐 부부가 뭐 이혼했는데 면접 교섭권이 있는 날 아이 데려갖고 이제 그 부부, 아니야, 엄마가 아이 데리러 가는데 남자가
북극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전화주셔서 그들의 터전을 지켜주세요.
그 한 명의 후원금이 없어서 한 명이 생명을 잃을 때도 있어요.
다시 결합하자고. 그러니까 여자가 결합하겠어? 얼마나 싫어서 이혼했는데.
구호활동가들이 현장에서 매 순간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붙잡으러 막 내려오고 막 칼부림 나고 막 그랬더라고요.
남수단의 분쟁 지역 아북에서는 비영리 활동가가 유일한 흉터에서 외쳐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니까 생각났어. 아이 어쩌다가.
여러분의 후원금이 바늘을 사고 항생제를 사서 외과 의사의 눈앞에 있는 환자를 바로 살리게 만드는 거예요.
나도 뭐 임신 그때 몇 개월 때인가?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번호 080-857-9595.
우리 아들을 임신했을 땐가 봐.
자기가 생전 못 사람을 위해 낸다는 것은 큰 결심이 필요하고 큰 결심이 필요한 돈은 큰 돈이에요.
우리 아들 임신했을 때인데 그랬겠지. 그래갖고 내가
후원금이 없었다면 저 같은 사람이 그곳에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 눈앞에 있는 환자를 살릴 수가 없어요.
책 장사를 했어요. 예전에 여원 김재원 사장 있을 때 그게 서대문에 있었는데 본사가.
여러분이 매달 내주시는 후원금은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성중앙 그 중앙일보 거기 그 사옥에 있는데 여성중앙 그게 있을 때였는데 여성동아 이렇게
010-857-9595.
직접 하면 영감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기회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원, 여성중앙, 여성동아, 주부생활이 그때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생각이 안 나. 안 나는 거 보니까 없는 것 같아.
장사를 시작한 거는 82년도 43년 됐다잖아.
그렇게 책을 한 달에 한 번 받아서 요즘은 그 은행에 그런 책이 있잖아요.
할 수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나오면. 지금도 그런 책이 나오나? 안 나올 걸 아마.
고기 뱉다는 거 거의 헷갈렸어요.
그런 책이 나왔었어요. 그 은행에 그런 책을 비치하지 않을 때, 여자분들이 그때처럼 뭐 TV가 재밌거나 뭐 이런 유튜브가 없었잖아요. 그래갖고 그런 책에 의지하면서 볼 때야.
식도교 후원.
뭐 요리라든가 이런 것도 나오고 막 패션도 나오고 막 그럴 텐데. 아니 제가 누워있다 보니까 좀 너무 이상하네.
간식 다 좋아해요. 아이고야.
알았어. 너무 이상해서 약간 이렇게 놓겠습니다. 너무 이상하다. 약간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좀 더 낫나? 제가 지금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그냥 뭐 아픈 사람이다 이런 거죠.
요즘 이게 유행이래요. 이게 지드래곤 님이 주셨어요.
뭐 그쵸? 이불을 좀 덮어. 이불 덮고 다리는 소파에다 올리겠습니다.
뭐 해요? 아니 이게 요즘 유행이에요, 형.
그래갖고 내가 그거를 남대문시장, 동대문시장 이런 데 책을 배포하고 그 다음 달에 책을 갖다 주면서 책값을 거두는 그런 일을 했어요. 근데 예전에 책이 한 권이 엄청 두꺼웠어요. 그래서 그거 막 20권씩 들다 보면 막 완전히 나는 키도 작은데 이렇게 올려도 거의 땅에 닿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하고 장사를 했어요, 내가.
홍관 회장입니다.
아, 그게
잤니?
그렇게 해서 장사를 했는데 뭐하다 그렇게 나왔지?
궁금했어요, 다음. 그건 다음에.
뭐하다 잊어버렸다. 아, 근데 임신 8개월 때였는데 내가 책을 이렇게 돌리는데 이 애들 신랑이라는 그 작자가 무겁다고 놔두고 도망갔어.
대중교통에서 발생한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들. 지하철 안에서 댄스 삼매경. 아, 이거는 뭐 이거 빌런 세계 레전드.
그래서 우리 막내가 그때 뭐 중학교 1학년인지 뭐 그랬을 때 우리 막내 동생, 지금 내가 내 동생한테 갖다 주고 막내 동생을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어떤 직장이든 빌런이 한 명씩 존재한다. 진짜 최악이다, 최악.
피해자는 한 명이고 가해자는 네 명입니다.
불러서 와가지고 그걸 맞이 다 배달했었어요.
조폭보다 더한 행동을 합니다.
CCTV 화면에 포착됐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시장을 어떻게 뭐 가고 있는데 임신 8개월인 나한테
영상 함께 보시죠. 모든 범죄는 기록을 남긴다.
사람이 날 때리는 거예요.
에브리원의 새로운 예능 히든아이.
길에서. 이 미친놈이. 근데 나는 이제 뭐 집에서 그냥 뭐, 자, 한 대도 안 맞고 기다가 우리 오빠 때리려면 열나 뛰어가서 우리 아버지한테 가갖고 그래갖고 아버지가 뭐야 우리를 한 대도 안 때리고 키웠거든요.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 차가운 바람에도 설레는 겨울. 히마다운 블랙야크.
엄마야 뭐 엄마 말하고 없어요. 욕하고 막 이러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엄마는 그냥 뭐 그러고 하니까 그랬는데 이 자식이 말이야 지 콤플렉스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뭐라 그러나 술 처먹으면 나는 밤에 술 먹고 뭐 이게 오면 그때 뭐 때문에 그런지 기분 나빠서 때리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니 멀쩡한 낮에 임신한 나를 때리는 거예요.
복은 받는 거고 행복은 하는 거래요. 촬영 기회는 누구나 맛의 해트트릭.
미친놈이. 나는 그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주 나이가 어리니까 아주 엄청 창피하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K쌈장 소스로 시즈닝한 채끝 스테이크와 까망베르 치즈로의 쌈싸한 만남. K쌈장 채끝 스테이크 피자.
쏜살같이 드셔보세요.
끝으로 어떻게 됐는지 잘 몰라.
도미노 피자.
미래에셋증권 연금에 눈이 있다.
내가 엄청 창피하다는 생각을 하고
글로벌 자산 배분한다.
근데 아까 히든아이에서 어떤 여자가 막 급하게 사람 살려고 도망가는 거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디지털로 앞서간다. 미래를 보는 눈이 있다. 수익률이 바뀐다. 미래를 바꾸는 장기 수익률.
어느 옛날 얘기.
미래에셋증권.
참 진짜. 아, 저 기억이라는 게 진짜 문득문득 떠오르는 것 같아요.
They sent it to me in the United States and I tried it for the first time.
잊어버리고 있다가.
All the spiciness of creaminess, almost like a perfect dish for me.
아, 그런 놈이랑 뭐 한 11년 사다 이혼하니까.
I really enjoyed it.
세상에 이혼하니까 세상에 너무 좋은 거야.
I love the flavor of Shin Ramen Toomba, but I wanted to try and elevate it and make it special.
아, 진짜. 뭐 하여튼 뭐라는 거야 여기서 지금. 어쨌든 갑자기
It's really good. Shin Ramen Toomba.
히든아이를 보면서
여행이 내게 남긴 것.
갑자기 그 옛날 얘기가 생각났다는. 그래서 그렇게 막 나도 막 도망가려고 했지만 어머 임신한 여자가 어떻게 도망가. 뭐 미친놈이.
오이시.
아 진짜. 그러면 뭐 제대로 아주 죄를 받고 살겠지.
설렁 뱃살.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전 세계 VIP 라운지 이용권, 항공 마일리지에 트립코인까지.
어쨌든 저는 그랬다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남는 여행, 항공권은 트립닷컴.
갑자기 히든아이에서 어떤 여자가 막 도망가는데 그 남자가 계단에서 날라듯이 날라갖고 그 여자를 잡아서 끌고 가고 마냐.
네 가지 치즈를 사용한 콰트로 치즈 컬렉션 먹어보겠습니다. 체다 치즈의 샤프함과 특히 그 에멘탈 치즈의 향 또한 다 없지 않아요.
그 여자가 엘리베이터 문을 잡고 안 끌고 가는데 머리카락을 잡고 끌고 가니까 그 여자가 끌려갖고 막 칼에 막 뭐 몇 군데 찔렸더라고요.
치즈는 언제나 정답이죠. 서브웨이 콰트로 치즈 컬렉션.
그런 걸 봤어요 갑자기. 근데 갑자기 누워서 내가 뭘 한지 잘 모르지만
이치는 생활이야.
대한민국 잇몸약 판매 1위.
오늘의 생존일기는
이치는 생활이다. 이치.
굉장히 아주 감기가 왜 안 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감기 기운이 있어갖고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